함께 살고 일하며 같이 머물고 즐기는 도시인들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유니언플레이스의 다양한 브랜드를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언 레코드 진행자 이상현이고요. 지금은 유니언B 시간입니다. 여기 한 회사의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도시 청년들답게 아주 바쁘게 살아가고 있죠. 월요일 저녁, 그들이 업무를 마치고 가장 먼저 찾는 곳은 바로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보통 주 3회 이상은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누가 정한 규칙은 아니지만 보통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요일 저녁에는 회사 직원들과 함께 축구를 합니다. 모이기 좋은 풋살장을 정해서 땀을 흠뻑 흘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네요. 그러다 뭔가 아쉬울 땐 함께 프리미어 리그를 보면서 맥주를 한잔하기도 한답니다. 주말에는 모이고 싶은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3355 모여 스크린 골프를 치거나 필라테스, 요가, 클라이밍 등 취향에 맞는 운동을 함께 한다고 하네요. 참 부지런하죠? 이렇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좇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유니언플레이스 스포츠 콘텐츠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직원들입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비즈니스화하는 사람들이죠. 그 청년들의 건강한 생각과 움직임들이 모여 탄생한 브랜드가 바로 업핏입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움직임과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워크아웃 브랜드 업핏에 관한 이야기를 유니언플레이스 브랜드 전략실 박지빈 CBO님 그리고 스포츠 콘텐츠 연구실 이승현 PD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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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언플레이스 브랜드 전략실을 총괄하고 있는 박지빈 CBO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콘텐츠 연구실의 이승현 PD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브랜드 업핏인데요. 뭔가 이 이름에서부터 운동?
음.
스포츠? 이런 느낌이 나는데 혹시 어떤 의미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업핏은 사실 굉장히 쉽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유니언 플레이스의 이제 앞글자를 딴 UP, 그리고 피트니스의 앞글자를 딴 핏, 그렇게 합성어가 이제 업핏인데요.
아, 네. 음.
결국에는 이제 유니언 플레이스가 가지고 있는 긍정과 상승의 의미, 그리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첫 번째 비즈니스였던 피트니스의 합성어로 네이밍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하, 네. 네. 자, 네. 이 업핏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얘기 나누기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업핏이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ive, work, stay, play, 유니언 플레이스가 삶을 규정하고 비즈니스를 규정하는 네 가지 키워드 중에 결국에는 플레이, 사람들이 노는 법, 도시 사람들의 노는 법에 저희는 접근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도시 사람들이 어떻게 노는가를 한번 관찰했더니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유익하게 이렇게 놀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유익하게 노는 방법은 이제 조이랜드라는 브랜드로 풀어봤고, 또 어떻게 건강하게 노는가에서 운동하면서 사람들을 교류하고 또 자신의 어떤 신체를 단련하면서 사람들이 노는 것을 이제 그런 것에서 착안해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그럼 혹시 지금 당산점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당산 운영팀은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실까요?
당산은 이제 소위 말하는 트레이너 선생님들, 저희는 업핏 프로라고 하고요.
네. 아, 네.
그 업핏 프로들과 그리고 전문 매니저들이 있어요. 그 매니저들과 프로들이 같이 이제 직접 운영을 하는데, 프로들은 PT, personal training을 담당하고 있고, 그 전문 매니저들이 고객의 응대라든지 매장 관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지금 나와 계신 승현 PD님께서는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실까요?
저는 워크아웃 브랜드 업핏에 대한 rebranding을 지금 좀 담당하고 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기획과 사업 아이템에 대한 기획, 콘텐츠의 양산 등을 좀 담당하고 있어요.
아, 네.
기획과 관련돼서는 저희가 올해 12월에 한남점에 업핏 2호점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업핏이 피트니스 업핏, 이렇게 업핏 피트니스 제가 이렇게 알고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워크아웃 업핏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이 부분도 어플로랑 좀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어플로도 호스텔로 출발을 했지만 어떤 여러 가지 상황적인 변수에 의해서 또 하우스와 같이 갈 수 있는 주거 브랜드로 이제 rebranding이 됐는데요.
아, 그렇죠. 네.
업핏도 마찬가지로 이제 피트니스로 저희가 규정이 되어 있는 저희의 정의를 조금 더 확장해서 다양한 운동, 그러니까 도시인들이 다양하게 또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운동들을 조금 콘텐츠화 시키려면 이 피트니스로 규정되어 있는 부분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착안한 어떤 키워드가 워크아웃이 되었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피트니스에 국한하지 않고 예를 들면 필라테스나 요가 같은 정적인 운동, 또 골프와 같은 실내 스포츠, 또 풋살과 같은 역동적으로 야외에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스포츠 콘텐츠들을 계속 이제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Rebranding이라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BI가 바뀌었다고 하죠. 이제 brand identity가 바뀐 건데요.
예. 네.
앞선 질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트니스를 떼어버렸던 계기, 그리고 워크아웃이 탄생한 계기가 첫 번째 이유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디자인적으로 우리가 좀 로고, 우리가 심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시그니처를 바꿨다라는 게 좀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기존에는 이제 up이라는 단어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화살표 모양의 이제 로고였다면, 이번에는 마치 망치가 이렇게 누워 있는 듯한, 위에서 본 듯한 로고로 좀 바뀌었어요.
맞아요. 네. 아,
그 이유는 이제 콘크리트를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콘크리트를 깨는 망치로서 라는 의미인데요.
네. 아,
사실 이걸 조금 더 들여다보면 단순히 콘크리트와 망치가 아니라 우리 일상이 굉장히 게으르고 또 우리 일상이 굉장히 루즈하고 우리 일상이 굉장히 부정적인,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있는 우리의 일상을 조금 깨줄 수 있는 어떤 수단으로서의 장치, 이런 의미로서 좀 업핏 해머라고 하는 이제 아이덴티티가 나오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이 우리가 줄여서 rebranding 프로젝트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아까 유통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람들, 그 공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입는 것, 그리고 쓰는 것, 운동을 위해 준비하고 사용하는 것, 이런 이제 소품이나 의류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네.
다만 업핏이라는 공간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업핏의 어떤 가치관을 담은 브랜드 제품으로서 전국의 유통을 통한 어떤 확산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우리가 그동안 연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혹시 그럼 업핏도 이런 다른 브랜드와의 연결 이런 걸 시도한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유니언워크 입주자들을 위한 매일 오후 2시마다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서 저희 업핏 프로들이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운영했었고요.
네. 어,
어플로와 도시생활자들을 위한 홈트레이닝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제공했었어요.
오, 네.
그리고 조이랜더들이 직접 참여해서 영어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소그룹 운동 프로그램도 기획을 했었습니다.
오,
네. 이런 시도들이 결국에는 업핏이 공간의 한계를 좀 깨기 위한, 뛰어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갑자기 운동이 하고 싶어지는데요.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 근질근질해지는데요.
<laughs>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업핏은 차근차근 이렇게 땅을 다지면서 기초를 탄탄히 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브랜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한남점도 그렇고 온라인 유통 그런 것도 그렇고 새롭게 이렇게 걸음을 떼시는 시점에서 이게 좀 약간 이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 워크아웃 업핏의 다음 행보는 무엇이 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 회사 내에 조직명이 스포츠 콘텐츠 연구실로 되어 있어요.
네.
결국에는 스포츠로 만들어낼 수 있는 콘텐츠들을 연구하는 부서인데, 아직 이제 피트니스와 이제 곧 오픈하게 될 이제 풋살, 그리고 필라테스 정도의 어떤 콘텐츠가 한남점을 통해서 선보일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앞으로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골프, 그리고 요가, 그리고 나아가서는 뭐 수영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조깅, 러닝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다양한 도시 생활자들이 다양하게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또 건강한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게 다음 업핏의 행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그걸 뭐 더 넘어서도 저는 이제 유통도 활발히 진행될 수 있는 워크아웃 업핏 브랜드가 되도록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래도 뭔가 기대가 된달까요?
음.
이런 시도들이 정말 기대가 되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참 저는 이제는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는 입장이 됐는데 그 지켜보는 입장에서도 정말 기대하면서 기다려지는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살고 일하며 같이 머물고 즐기는 도시인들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유니언플레이스의 다양한 브랜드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유니언 레코드 진행자 이상현이었고요. 오늘은 유니언비 시간이었습니다.